간식이야, 간식. 간식이야. 주세요 해봐, 주세요. 주세요. 아이고, 주세요. 한 번 더 주세요. 야야야. 야야야. 먹으려고? 너무 딱딱한데? 개껌, 개껌. 어이구 잘 먹네. 어이구 잘 먹어. 앉아. 엎드려. 짖어. 짖어. 빵. 우리 빵 해야지. 빵, 빵. 아이고, 그 잘했죠. 또 맛봐. 냠냠냠냠. 너무 딱딱하지, 보리야. 먹을 수 있니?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그렇지. 야무지게 깨물어 먹어야지. 보리 손. 반대손. 하파브. V. 코. 주세요. 주세요. 아이고 잘했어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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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먹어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너무 맛있어. 천천히 먹어. 아이고 천천히 먹어. 천천히.